주님께 바라는 이들은 새 힘을 얻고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간다. 우리는 분노합니다. 우리 모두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드러난 이후 비선 실세 국정농단의 실상을 보았습니다. 경악했습니다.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세 번이나 내놓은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는 문제의 본질을 왜곡하는 변명과 정치적 계산들로 채워졌습니다. 화났습니다. 지금의 모든 사태를 미리 알아도 문제이고 몰랐어도 큰 잘못인 여당의 태도는 몰염치 자체였습니다. 분노하였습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겠다는 야당도 자신의 당리에 따르느라 바빴습니다. 실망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사태로 많은 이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일궈낸 이 땅의 민주주의가 처참히 훼손되었습니다. 참담하였습니다. 교회는 사적 이익이나, 이익이나 이데올로기적 목적을 위하여 국가체제를 점령하고 폐쇄된 지배자들의 집단을 형성하는 것을 도와주면 안 된다. 진정한 민주주의는 법치국가에서만 존재할 수 있으며 올바른 인간관의 기초 위에 성립한다. 백 주년 사십육 항. 우리는 꾸짖으며 엄중하게 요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요구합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수많은 국정 실책들, 그리고 세월호의 긴박한 시간에서 당신이 다하지 않은 책임을 지십시오. 여당에게 요구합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사실상 공범임을 자백하고 실질적으로 합당한 책임을 지십시오. 야당에게 요구합니다. 국민의 목소리에 함께하십시오. 정치적 계산을 하느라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한다면 그대들도 역사의 준엄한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실시될 특검은 정의를 기반으로 진실을 위해 움직이길 바랍니다. 왜곡된 언론 환경은 국민의 바른 눈과 입이 되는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길 바랍니다. 많은 죄들이 이웃에게 해를 끼친다. 이를 갚기 위해서는 가능한 일들을 해야 한다. 용서는 죄를 없애주지만 죄의 결과로 생긴 모든 폐해를 고쳐주지는 못한다. 그러므로 그 죄를 갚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더 실행하여야 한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 사백오십구 항입니다.
우리는 희망합니다. 이 땅에서 아직까지 풀리지 못한 오래된 문제들이 해결되길 희망합니다. 식민시대, 군부 독재 시대를 지나면서 권력을 탐하여 민주주의의 근간을 위협했던 세력들과 인간 생명보다 돈과 재물이 더 소중하다고 강변했던 무리들이 청산되길 희망합니다. 청산된 자리에는 건강한 가치, 새로운 마음으로 사람을 가장 존중하는 세상이 대신 들어서길 희망합니다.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세월호의 실상이, 아직도 일자리로 돌아가지 못한 노동자들의 고통이, 아직도 세상에서 가난하고 소수자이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우리의 이웃들이 흘리는 눈물을 멈추고 서로를 위해 힘쓸 수 있는 세상으로 변화되기를 희망합니다. 우리는 영원의 안식일을 향하여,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늘나라에 있는 공동의 집을 향하여 나아가는 여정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든다. 찬미 받으소서 이백사십삼 장입니다. 우리는 지치지도 포기하지도 않겠습니다. 구원자를 기다렸던 시간을 기억하는 대림절입니다. 오랜 시간 하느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길 바라며 노력해온 사람들의 마음에 함께합니다. 광장에서 촛불로 함께한 다짐들을 잊지 않겠습니다. 국가 공동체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공동체와 공동체의 가치와 힘으로 정의로운 사회를 여는 일에 지치지도 포기하지도 않겠습니다. 우리는 하느님 나라의 정의와 평화가 실현되는 그날까지 항상 깨어 관찰하고 행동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행동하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행동하면 점점 나은 세상이 될 것이며 사람들은 하느님의 성령이 여러분을 통하여 활동하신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하느님께 이르는 길을 밝혀주는 횃불이 될 것입니다. 요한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국회 서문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칠일 천주교 의정부교구 정의평화위원회.